크리스마스에는 KFC 치킨? 일본에서는 KFC 치킨이 크리스마스의 상징 음식이라고 합니다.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 사람들이 KFC 매장에 줄을 선 모습을 흔하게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크리스마스에 KFC 치킨을 먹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 추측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를 꼽자면 천구백칠십 년 일본 KFC 일 호점 점장 오카와 다케시의 인터뷰 때문이라고 합니다. 처음 일본에서 KFC 매장은 그렇게 큰 인기를 얻지 못했는데요. 매장 근처에 있는 유치원에서 크리스마스 파티를 위한 치킨을 주문하면서 오카와 씨에게 아이들을 위해 산타 분장을 한 채 배달을 해달라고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카와 씨가 직접 산타 분장을 하고 배달을 하러 갔던 것이 아이들에게 큰 호응을 얻어 다른 유치원에서도 크리스마스 파티를 위한 치킨 주문이 이어졌다고 합니다. 이후 입소문을 타 엔에이치케이에도 출연을 했고 인터뷰에서 리포터가 서양에서 정말로 프라이드 치킨이 크리스마스의 일반적인 관습이냐 라는 질문에 그렇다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 희대의 뻥카로 방송 직후 일본 케이에프씨는 크리스마스에 큰 인기를 얻게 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독일 화장실 조명은 파란색이다? 독일은 파란 조명의 공공 화장실이 많다고 합니다. 약간 공포영화에서 나올 법한 그런 조명색이라서 처음 들어가면 살짝 당황스럽거나 무서울 수 있는데요. 왜 이렇게 화장실을 바지도 내리기 전에 지려버리게끔 만든 이유가 뭘까요? 바로 마약을 화장실에서 투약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파란 불빛에서는 정맥을 찾기가 어려워 주사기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술잔을 부딪히면 안 돼요. 술잔을 부딪혀서 건배를 한 다음 술을 마시는 건 전 세계 어느 나라에서나 볼 수 있는 보편적인 문화죠. 그런데 헝가리에서만은 그렇지 않다고 하는데요. 천팔백사십구 년 헝가리와의 전쟁에서 승리한 오스트리아 군인들은 헝가리 지도자들을 비참하게 사살한 뒤 의기양양하게 맥주잔을 부딪히며 승리를 자축했다고 합니다. 당시 헝가리인들은 울분을 삼키며 앞으로 백오십 년간은 맥주잔을 절대 부딪히지 않겠다라는 맹세를 했는데, 이 맹세는 백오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헝가리만의 독특한 풍습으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정말 특이한 호주 버스. 호주에서 버스를 타려면 택시를 잡듯이 손을 흔들어야 한다고 합니다. 한국은 정류장에서 가만히 서서 기다리면 버스들이 알아서 정차를 해주는 반면 호주 버스는 가만히 서 있으면 뒤도 안 돌아보고 쌩 지나가 버린다고 하네요. 거기다 버스 안에서는 안내방송이나 안내판도 없어 본인이 직접 구글맵을 켜고 내릴 정류장을 확인해야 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쓸면난사 세계의 특이한 문화편이었습니다.